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테라사이언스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 환기 종목을 달았고, 얘는 이제 자본잠식 그런 관련 내용이 뉴스가 나왔었는데 한번 이제 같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이거를 일대 분석을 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 오월 십일일, 예, 오월 십일일 날 테라사이언스 분석 한번 드렸고, 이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하한가를 간 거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한가 갔을 때 조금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서 물량 정리하고 여기 밑에서 제 생각에 다시 올린 거예요. 다시. 아시겠죠? 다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아, 나 얘네가 물량을 다 털지 못해서 이걸 올린 것 같기는 한데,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얘는 이제 물량 다 털고 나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몇천억 되는 규모였는데 여기서 한번 털고 여기서 한번 더 털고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이제 턴 게 아니구나. 밑에서 받아서 올려가지고 여기 위에서 턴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 원래 이렇게 위에서 이런 패턴이 나오면 저는 이제 곧장 던집니다. 똑같아요. 여기서도 어, 더 올라갔어도 이거는 이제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는 여기서 먹고 끝냈을 겁니다. 예, 테라사이언스를 제가 했으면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여기 보면 별로 안 터졌죠. 그래서 어, 보면 거래량이 쭉 줄었죠. 그래서 아, 여기서 나간 거 아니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기는 한데, 원래 이렇게 추가 상승하기 전에 밑으로 이렇게 빼고 올려요. 근데 테라사이언스는 제 기준에 안 맞는 종목이어서 제가 어, 아마 이때 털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거래량이 좀 나왔죠. 그래서 저는 이제 물량을 다 넘기고 나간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 얘 고점 뭐 칠천 원 부분이 이 앞에 고점하고 거의 겹쳐요. 그러면 이 정도면은 어 이거를 그래도 얼추 털지 않았을까. 얘가 이제 물량을 테라사이언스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보통 평단가가 좀 아무리 좋게 봐줘도 한 뭐 천칠백 원? 한 이천 원 밑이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어 칠천 원까지 그래도 주가를 많이 올린 겁니다. 그래서 얼추 털 만한 타이밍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봤더니 씨디에스 홀딩스, 그리고 이제 씨디에스 홀딩스 말고는 지분이 딱히 없죠. 근데 제가 옛날에 여러분들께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홀딩스, 조합 이런 거 들어간 거 저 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면 언제든지 탈출해, 얘네들은 탈출한다니까. 탈출을 한 걸로 생각이 되고, 이게 재무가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 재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왜 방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재무는 안 나쁜데 이번에 환기 종목을 달았어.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보면은 여기 요걸 보면은 한정 받았습니다. 한정. 검토 범위가 제한됐다. 이게 뭐냐면 이제 회계사무소에서 얘네 감사보고를 작성을 하고 있는데 필요한 자료를 회사가 다 제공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런 것들은 한정이 약간 불안한 게 뭐냐면 돈을 어디다 썼는지 증명을 못하는 거야. 그 이게 어, 횡령이 될 수도 있잖아요. 배임이나. 예, 그게 걱정인 겁니다. 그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원래 이렇게 그 당기순이익이 좀 빠져나가는 것은 조금 안 좋거든요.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 보니까 뭐 억 단위 한 사억 정도 빠져나가긴 했는데, 최근에 뭐 이십억 가지고도 거래 정지된 종목이 있어서 어 최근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빡세게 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감사의견을 음, 반기 검토 보고서 이런 거 보면은 어, 감사, 예, 한정 의견 나와 있죠. 여기 기소하고 있는 사항이 재무제표에 미친 영향 제외, 어, 보면 공정하게 표시되지 않는 사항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요약 이렇게. 그러니까 왜 한정을 줬냐 이거에 대해서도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대체적인 방안, 적합한 증거를 확보를 못한 거야. 보이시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디를 빼돌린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불안한 거죠. 이렇게 한정을 받으면, 그러니까 이제 개미들도 다 던지고 세력들도 다 던지고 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겁니다. 그럼 얘는 당분간은 사실 건드리기 좀 뭐합니다. 혹시 모르잖아. 어, 기업적으로는 괜찮기는 하지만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지분 구조가 너무 좀 지저분해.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여기 이제 순이익 계속 빠져나오고 여기서 순이익이 들어왔는데 요거 이제 일시적으로 들어오게 만든 걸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다시 어, 작년에 어, 사 분기에 다시 이렇게 이게 빠져나갔거든요. 여기서 일 분기는 뭐 괜찮긴 한데 이게 뭔가 돌리는 듯한 느낌이 나잖아요. 이게 보면은 씨디에스 홀딩스가 또 가지고 있는 기업이 휴센텍이라고 있어요. 휴센텍. 근데 얘도 이제 제 전 영상 보시면 제가 지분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이거를 어, 여기 보면 또 제우스 이후 조합, 일단 조합이 들어와 있고 이런 것들이 조금 좋은 거는 아니다. 어, 원래 이름은 이제 이디티였고, 여기 봐봐요. 배임 횡령 발생이잖아. 예, 그래서 요거를 자 하나하나 볼게요. 보면은 자 예전에 테라사이언스, 씨디에스 홀딩스 봤더니 휴센텍 지서현 부회장, 얘네가 최대주주 대표로 있는 거예요. 휴센텍은 배임 횡령이 일어났죠. 얘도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얘는 다시 반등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나올 수도 있, 나, 오래 걸릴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이화전기도 지금 거래 정지죠. 근데 이화전기 거기 출신이 또 여기 들어와 있고, 어, 부사채 비더블유 요거 신주 인수권 부사채 풋옵션 이런 거 행사하면서 또 얘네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한, 왔다 갔다 해. 예, 그런 것들이 좀 좋지 않은 겁니다. 저는 배임 횡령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휴센텍 최근 오 년간 실적도 엄청나게 좀 안 좋아진 부분도 있죠. 예, 자, 제가 하나하나씩 말씀드린 거예요. 옛날 거긴 하지만 지금 그러면 얘네가 뭐 그, 그 얼마 전에 추적 육십 분 나왔대. 나 이거 안 봤거든. 그러니까 얘네가 리튬 사업을 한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예, 리튬 사업. 근데 리튬 배터리 뭐 이쪽이 저는 지금 다 주가 작업치기 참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일하는 거야. 어, 무슨 뭐 이거 봐봐. 신안에 무슨 뭐 배터리가, 아니 소금이나 만드는 곳에 뭔, 자, 맞나요? 여기 전남 신안군, 예, 이런 것들 조금, 아씨, 너무 좀 구라를 치는 것 같아서. 자, 보시면 여기 문제는 생산 가능성이야. 또 이런 것들, 뭐 리튬이 있다고 해도 이거를 생산을 얘네가 진짜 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고, 예, 그렇습니다. 리튬 함유냐 리튬 있나 없냐 중요하지 않은 문제이다. 뭐 이런 것들이 또 있고, 그러니까 이제 나름대로 테라 추적 육십 분에서 어, 잘 좀 취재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보면 담보권 실행으로 <laughs> 최대 주주 반대매매.
아, 이상하죠? 네, 반대 매매를 당했다는 것은 최대주주가 이거를 대출받아서 존나게 주식을 사서 끌어올렸다는 얘기인데 담보권을 실행했다. 예, 그 얘기는 적재적 엠앤에이 가능성도 있고, 아, 좀 이상하잖아. 이차전지 사업에 진출한다고 밝히면서 기업 신용도 감사범위 부분 제한. 아, 그래서 얘는 저는 예, 안 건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얘네가 가지고 있는 회사가 또 뭐 있지? 휴센텍, 이솔루션. 아, 다 좀, 좀 안 좋아 내가 보기에. 어, 이화전기도 아까 지금 껴있었고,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테라사이언스를 지금 이제 분석을 하자면, 일단은 세력들이 나갔잖아요. 얘는 그래서 아, 이게 손절을 하라고도 말을 못하겠어. 기술적 반등이 이제 좀 잘라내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추가 매수는 저라면 이거 추가 매수 못합니다. 예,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 게 떨어지는 거를 세력이 다시 받은 게 아니라 세력들이 자기들 물량도 다 던져서 거래량이 터진 걸로 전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물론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어요. 반등이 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때도 저는 어, 이때 매도를 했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의견을 줬었거든요. 근데 어, 결국에는 하락이 나왔지만 다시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예, 이렇게 나왔죠. 예, 그래가지고 어, 이 테라사이언스가 이때는 제 예상은 좀 빗나간 부분도 있잖아요. 저는 이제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줬었거든요. 불안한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이땐 거래량이 좀 안 빠졌으니까 당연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한다고 치면, 이번에는 거래량이 좀 그러니까 반등이 나왔을 때 다시 이때처럼 고점을 돌파해서 뭐 칠천오백 원 이상 간다? 이게 저는 확실히 확률이 낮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확률이 없다는 게 아니라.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여러분들 뭐 이런 것도 힘들고 하실 겁니다. 물린 종목도 많고, 예, 그러면 이제 같이 또 해도 되니까요. 편하게 저한테 문의 주셔도 됩니다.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예, 돈을 받지 않고, 예, 우리가 이제 같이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게 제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하실 분들은 편하게 연락 이십사 시간 주셔도 되고요. 제 번호는 여기 공개돼 있으니까, 예, 건승을 기원합니다. 테라사이언스는 어쨌든 기술적 반등을 좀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아이디렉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 엘지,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